네, 오늘 시장을 보니깐요. 시장이 생각보다 어려웠죠. 간밤에 미국 시장이 약한 흐름을 보여줌에 따라 우리나라 시장도 시초가부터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세게 빼고 시작했죠. 미국 시장이 상승할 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지 않더니 하락하니까 뭐 당연하게 이렇게 하락으로 시작을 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섭섭하죠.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굉장히 섭섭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아무튼 간에 오늘 시장을 보면요. 아마 데이 트레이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주도주라고 불릴 만한 종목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었다. 뭐 저는 뭐 말씀을 드리겠지만 마인즈랩 이 종목 빼고는 주도주라고 할 만한 종목이 별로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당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시장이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단편적으로 봤을 때 이 거래대금 상위창만 봐도 여기 1위부터 15위까지 급등주가 거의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급등주가 아니고 그냥 뭐 대형주, 우량주이고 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다날, 네이버, 카카오게임즈, NC소프트, 램테크놀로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면서 거래대금 터진 거죠. 급등하면서 거래대금 터진 게 아니라 떨어지면서 거래대금 터진 것이기 때문에 급등주라고 볼 수 없어요. 우리가 그나마 장 초반에 급등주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비덴트였거든요. 비덴트 맞죠? 비덴트를 보면 아마 많은 분들이 장 초반에 비덴트에 관심을 가졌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비덴트가 전날에 강하게 상승했다가 크게 하락하고 보합 주고 장 초반에 겁을 주면서 급등을 했어요. 근데 급등한 시점을 보니까 그 가격대를 보니까 이 전고점을 딱 맞고 뭐 한두 호가 차이로 이 전고점을 터치하지 못했지만 요 부근에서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터지면서 이렇게 저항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보통 한번 전고점을 터치해주고 거래량이 들어왔으니까 이런 보합 구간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맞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모아가다가 요 파동을 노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보합을 줄 때 물량을 모으고 이렇게 파동을 한번 더 뽑아낼 때 수익 실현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이런 부분에서 손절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비덴트를 기대감이 있으니까 매매를 했어요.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거든요. 그쵸? 뭐 시장이 좀 별로라서 물량을 정말 많이 베팅하진 않는데 모았다가 팔아버렸죠. 느낌이 뭔가 쎄했어요. 뭔가 여기서는 가져야 되는데 가주지 못하고 또 음봉을 만들려고 하니까 거의 본전 구간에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전 구간에서. 저도 비덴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웠고 아마 비덴트에서 손실을 보신 분들은 내가 어떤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될까 싶을 정도로 주도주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만한 종목이 대형 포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장 초반에 이 종목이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 한번 볼게요. 그쵸, 9시 15분쯤에 뉴스가 하나 떴었어요. 9시 15분, 그 9시 15분 기점을 보면 딱 여기죠. 이 뉴스를 보고 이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만족스러운 어떤 수익률을 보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눌림 매매 하시는 분들이 아마 여기서 눌림을 잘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한 칸 깨고 두 칸을 깼고 그리고 앞에 너무 세게 올라서 이런 눌림에서 매매하기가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먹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보고 나서 아, 여기서 재차 돌파하는 거야 아니야? 싶어서 이런 데서 매매하신 분들은 아마 오랜 시간 고통을 겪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형 포장도 앞에선 쉽게 가졌지만 이후 뒷파동에서는 쉽게 쉽게 가준 그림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어려웠던 종목이라고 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 외의 종목을 찾아봐도 딱히 할 만한 종목이 없었어요. DPC 일봉상 조금 불리한 위치에 있는 것 같고 장대 음봉이 자리 잡혀 있으니까, 그리고 변동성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DPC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고, 이런 종목도 매물대가 앞에 껴져 있으니까 매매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까 싶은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에 이런 시장에서 힌트를 한 가지 줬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봐야 된다. 뭐 신규 상장주가 해당 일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신규 상장주 오늘은 있었죠. 마인즈랩. 이 종목을 보면요, 우리가 여기서는 매매를 못할 수도 있어요. 매매를. 근데 일단 이 종목이 대금이 얼마나 들어왔고 끼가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여기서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상승할 때 상승할 때 한 번에 10% 정도 올라갔던 흔적도 있고요. 그리고 거래대금을 보면 엄청나요. 분당 79억, 71억 이렇게 들어오니까 끼는 어느 정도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시장에 주도주라고 불릴 만한, 그러니까 특징주를 내보내면서 재료와 뉴스, 그리고 수급, 그리고 상승률, 캔들, 변동성 캔들을 보여주면서 상승하는 종목이 없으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봐야 됩니다. 신규 상장주. 그러면 마인즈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딱 신규 됐을 시점, 그러니까 장 초반, 이때는 신규 상장주가 간을 많이 보죠, 여러분들. 이 종목이 오늘 정말 급등할까? 아니면 이러고 말까? 그쵸? 그래서 이런 파동에서는 우리가 매매하기가 어렵지만 이런 파동에서는 그나마 우리가 여기서 해석한 그 끼를 가지고 매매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끼를 가지고. 무슨 말이냐? 정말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오갈 돈이 없어서 신규 상장주에 몰린다라는 거예요. 아마 주식을 한 1, 2년 정도만 해보신 분들도 아실 텐데 신규 상장주가 한번 탄력을 받고 수급이 들어오면 그날 신규 상장주는 급등을 해요. 그렇죠? 장 초반에 아무리 눌렸을지언정 아무리 눌렸을지언정 정말 시장에 돈이 쏠릴 만한 종목이 없으면 신규 상장주에 돈이 쏠린다라는 건 어느 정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구간에서 왠지 매매를 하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이 전고점 끼고 나서 이런 눌림, 이 쌍바닥이 나왔을 때, 전고점을 끼고 나서 이런 쌍바닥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어중간히 이 종목 저 종목을 다 건드렸다면 왠지 크게 다치지 않았을까. 뭐 중간중간에 보면 뭐 트임도 올랐었고 뭐 케이카 상한가를 갔네요. 근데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그리고 RPW 이런 종목도 매매하기 어렸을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올라갔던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한 번씩 반응을 줬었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런 종목들에서 매매를 했다면 좀 어렸을 거고, 마인즈랩에서 여기 연속성을 보이는 이 거래대금 보이시죠? 43억, 66억, 46억, 41억, 63억. 아마 정말 주도주가 없는 걸 확인하고 이 마인즈랩에서 매매를 하신 분들은 수급을 잘 확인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마인즈랩에서만 거의 대부분 매매를 한 것 같아요.
보시면 뭐 많이 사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분석과 데이터가 그 분석을 세밀하게 할 수 없고 이 종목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가 별로 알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보면 뭐 이게 짧은 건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 짧은 건 아니에요. 뭐 이런 건 짧게 치고 나왔지만 짧은 건 아니죠. 이렇게 매매를 여기서만 좀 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이 종목이 여기 상승할 때 힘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쌍바닥 치고 다시 올려줄 때 이런 구간에 대한 매물을 어느 정도 먹어준다면 여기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싶어서 매매를 제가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 마인즈랩을 매매를 하셨다면 참 잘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내 기준을 봤을 때 주도주가 없다라고 한다면 매매를 안 하는 것도 정말 훌륭한 거라고 봅니다. 훌륭한 거라 보고 그럼에도 정말 이렇게 신규 상장주에 돈이 몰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이 신규 상장주를 정 매매할 게 없을 때는 공략을 해보는 것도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저도 어제 그 이노뎁 같은 경우에 제가 종가 베팅을 했어요. 종가 베팅을 했는데 빠르게 못 가서 결국 손절을 했습니다. 뭐 시장이 좋았든 안 좋았든 뭐 이게 이 종목이 갈 것 같았는데 못 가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이 평단까지 올라왔는데 뭐 아쉽지만 뭐 시장이 안 좋았으니까 손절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시장이 이렇게 힘들 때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우울하시고 기분이 안 좋으실 텐데 그래도 이런 시장이 있으면 또 좋은 시장도 오는 거고 오늘 하루하루 그 손익에 너무 기분이 좌지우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좋은 장이 찾아왔으면 좋겠고 오늘 어려웠던 건 모두가 어려운 거니까 그렇게 위안을 삼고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